자, 이제 다음 동작 이어서 가보도록 할게요. 매트 위에서 먼저 오른 다리를 옆으로 넓게 펼칠 거예요. 매트 앞쪽에 꼭지점에 향하게 발을 대각선 방향으로 뻗어주시면 돼요. 이때 엉덩이가 뜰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엉덩이가 뜰 수 있어서 뜨시는 분들은 앞으로 대각선 방향으로 가져오셔도 돼요. 그렇죠. 우선은 여기에 맞추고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두 손을 열 손가락 다 펼쳐서 매트 위에 올려볼게요. 그렇죠. 척추를 곧게 펴주세요. 엉덩이는 뜨지 않도록 무겁게, 허리를 너무 과도하게 꺾지 않으시면 돼요. 그리고 앞으로 기어가듯이 손바닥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더 가능하시면 팔꿈치를 바닥에 내려주세요. 대신에 등이랑 허리가 말리지 않도록 꼬리뼈 바닥을 더 눌러내시고 척추를 앞으로 곧게 펴주세요. 그리고 오른쪽 발가락을 몸쪽으로 당겨볼게요. 그렇죠. 여기서 어깨랑 목은 긴장을 <laughs> 풀어주세요. <laughs> 네, 조금 더 유연하신 분들은 손등 폭에서 이마 바닥에 내려놔도 좋습니다.
엄청 땡기네요. 안 되겠다.
네, 혜진 씨 잡아드릴게요. 저는 어깨 긴장을 너무 많이 하셨어요. 어깨 힘을 풀고 팔꿈치 힘을 내려놓고, 그렇죠. 조금 더 넓게 벌릴게요. 발끝은 당길 수 있으면 당겨주시고 엉덩이는 무겁게, 그 대신에 내쉬면서 복부 조이고 등을 쭉 펴주세요. 그렇죠.
으아!
다리 아래쪽에 자극이 느껴지세요?
너무, 너무요.
<laughs> 너무 많이 시원하시죠?
네, 아, 시원. 네, 네.
아, 시원하시죠? <laughs> 네, 이 상태에서 잠깐 홀딩할게요. 네. 그리고 가능하시면 손등을 포개서 이마를 올려볼게요. 이제 천천히 마시는 숨에 고개를 들고 손바닥으로 바닥을 짚어서 뒤로 기어가듯이 일어나 봅니다. 척추를 바르게 세워주시고요. 그리고 왼팔을 크게 원을 돌려서 뒤로 손가락이 바깥쪽으로 엉덩이 뒤쪽에 내려놓을게요. 돌렸을 때 그냥 툭 떨어지는 거리에 놔주시면 돼요. 엉덩이 뒤에 한 뼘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손바닥 단단하게 지탱해 주시고 그대로 엉덩이를 들면서 오른손 뒤로 크게 원을 그립니다. 머리 너머로 대각선 방향으로 보내볼게요. 시선은 손끝을 따라갈게요. 오른 발바닥은 붙여주시고 목이 불편하시면 바닥을 바라봅니다. 괜찮으시면 손끝을 바라봐 주세요. 그리고 팔을 넘겼을 때 팔이 너무 아프다 하시면 천장 위로 바로 뻗으셔도 돼요. 여기서 버틸게요. 골반은 더 앞으로 밀어줄게요. 등은 뒤로 가고 골반은 앞으로. <laughs> 그렇죠. 골반 주변부 근육이 당기는 게 정상이에요.
저 지금 자세 맞아요?
좀 어떠세요? <laughs> 자세는 괜찮아요. 그리고 왼쪽 발등 한번 꾹 눌러볼게요.
꾹, 꾹.
제가 봐드릴게요. 네.
여기 힘을 풀어서 발등 누르고, 그리고 어깨 살짝 힘 뺄게요. 손목에 힘 빼고. 그렇죠. 여기서 홀딩 할게요. 시선은 고정. 좋아요. 여기서 이제 그대로 오른팔을 앞으로 아래로 돌리면서 내려옵니다. 엉덩이 바닥에. 다시 아까 했던 자세 그대로. 잘하셨어요. <laughs> 오른 다리 가져오고 반대쪽 왼쪽 다리 꼭지점, 왼쪽 꼭지점에 가져갈게요. 두 손 열 손가락 펼쳐서 움켜쥐듯이. 그리고 그대로 숙여서 기어가듯이 내려가 볼게요. 이 정도도 괜찮은데 더 가능하신 분들은 팔꿈치 바닥에 완전히 대주세요. 더 가능하시면 손등 포개서 바닥에. 천천히 고개를 들고 다시 뒤로 기어가듯이 일어나 주세요. 발가락에 힘 푸셔도 돼요. <laughs> 척추 곧게 세워주시고, 자, 이제 오른팔을 크게 원을 돌려서 바닥에 손가락이 바깥쪽으로 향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렇죠. 단단하게 지탱해 주시고 왼팔을 원을 돌리면서 천장 향해 뻗을게요. 그리고 엉덩이 들어주세요. 왼발 바닥이 바닥에 닿을 수 있게. 그리고 왼팔 너무 멀리 보내는 게 힘드시면 천장을 향해 할 수 있도록 쭉 뻗으셔도 돼요. 시선은 손끝을 따라가도 좋지만 목이 불편하시면 바닥을 바라봅니다. 골반은 더 앞으로 밀어주시고 등은 뒤로 기대주세요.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다섯 번 정도 호흡을 하시면 어느 정도 시간이 흘러 있을 거예요. 자, 이제 왼팔을 아래로 원을 그리면서 엉덩이 바닥에 내려옵니다. 왼다리 다시 가져와서 바른 자세로 앉아주세요.